이제 한 이 주가 지나면은 저는 또 한 살을 먹습니다. 만 나이? 저는 원래 만 나이를 계속 썼어요. 무슨 말이냐면 외국계 회사로 오면서 외국 애들이랑 뭐 가끔 나이 얘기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들은 다 만 나이 쓰니까 서로 좀 갭이 있는 거라. 그래서 뭐 미국 회사랑 유럽 회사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내 나이를 얘기할 때 사실 나이도 잘 안 물어보지만 나이 얘기가 나오면 이제 만 나이로 당연히 얘기를 했고, 뭐 그게 사실 글로벌 스탠다드고, 어, 그렇게 해서 익숙해졌죠. 우리 뭐 성렬 형이 만든 윤석열 나이? 뭐 그런 개념은 저한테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난 늘 만 나이로 생각했고, 사실 그 나이가 우리가 뭐 병원이나 약국에서 그 약봉지 받으면은 찍히는 나이가 다 만 나이니까 그게 내 진짜 나이지 사실은. 뭐 예전에 Korean style age 해가지고 사람들한테, 특히 외국 친구들한테 이제 설명해 줄 때 저는 뭐라고 했냐면, 아, 한국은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나이를 계산해. 그렇게 인간 생명을 존중하는 그런 민족이야 라고 설명하긴 했는데, 아무튼 됐고 이제부터 지금 만 나이, 뭐 나이 먹을수록 만 나이에 집착할 수밖에 없어요. 나이 먹은 사람들은 다 이해할 거야. 아무튼 그 기준으로 했을 때 또 한 살을 먹습니다. 좀 서글프기도 하고 그런데 이 나이 먹을수록 깨닫게 되는 지혜 중에 하나가 덜어내야 된다. 음. 예를 들면 건강해지려고 우리는 막 먹어요. 비타민 먹어, 뭐 먹어, 뭐 해야 돼, 더 운동 뭐 해야 돼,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. 근데 사실은 덜 해야 될 게 많아. 술 덜 먹어, 담배 끊어, 일 적게 해, 스트레스 덜 받아. 그게 사실은 건강해지는 가장 빠른 길이고, 전문가라는 의사들도 다 그렇게 얘기하죠. 음, 그런 얘기 들으면 아, 뭔 소리야, 누가 몰라? 어, 이상을 얘기하고 있어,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게 이상이라기보다는 지혜예요. 진실이고. 근데 우리가 못하는 거지. 왜? 우리는 늘 뭘 더 해야 된다, 더 채워야 된다, 이런 생각만 했으니까. 그렇게 배워왔고.
뭐 건강뿐만 그렇습니까? 다른 것도 다 그렇죠. 근데 이 덜어낸다는 거, 덜한다는 거 사실 쉽지, 쉽지가 않아요. <clears throat> 욕심을 덜어내, 체면을 덜어내. 남들은 막 이렇게 성장하고 사회에서는 야, 이래야 성공하는 거야 라고 스탠다드 기준을 준, 줬는데, 아, 나는 그걸 쫓지 않고 덜어낼래. 회사에서는 일 열심히 하고 야근하고 이런 사람, 음? 승진 쫙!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지. 그렇게 해서 나를 갉아먹거든. 그러면 승진해서 돈 더 받아? 건강 나빠져? 그 건강 회복하려고 또 좋은 약 먹어, 운동해, 마사지 받아, 그리고 가끔 열받으면 보복 소비해. 번 돈 또 그렇게 써요. 그래서 나이 먹을수록 오히려 덜어내야 된다. 그게 내가 깨달은 지혜입니다. 나, 넌 잘하고 있냐고 물으면 음, 그러진 않아요. 저도 노력합니다. 회사에서 잘 나가려는 욕심을 좀 덜어놓고 건강해지려고 수십 가지의 영양제를 먹기보다는 몸에 나쁜 거를 적게 하거나 끊어보고, 예를 들면 커피도 불과 두 달 전까지 저는 하루에 아메리카노 기준으로 네다섯 잔, 뭐 서너 잔을 먹는 사람이었어요, 하루에. 뭐 그래도 그렇게 뭐 살아온 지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커피는 내 건강 혹은 나의 수면 이런 거랑 영향이 없을 거다, 없다. 나는 카페인 먹는다고 잠을 못 자는 사람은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. 실제로 뭐 자는 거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하고. 근데 아, 요 놈을 끊어볼까? 라고 생각을 하고 카페인을 줄여보니 아니더라. 흔히 말하는 수면 압박이 훨씬 더 빨리 왔어요. 무슨 말이냐면, 예를 들면 내가 새벽 두 시, 세 시나 돼서 자던 사람이라면 카페인을 줄이니까 어, 열두 시 정도면 막 졸음이 쏟아지는 거야. 아, 나는 원래 이 시간에 자야 되는 사람이었구나. 그때 자면은 다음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겠죠. 아직은 그때 바로 자지는 못해요. 이 관성이 있어서. 아무튼 카페인을 뭐 하루에 아메리카노 기준 한 잔 미만으로, 한 잔 이하로. 그리고 그 외에는 차를 마시거나 어, 굳이 마셔야 된다면 또 디카페인 커피를 먹습니다. 그게 처음엔 굉장히 어색했고 아침에 커피 안 마시면 아, 이렇게 어지럽지? 혹은 뭐 집중이 안 되지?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조금 지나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. 이게 뭐 한 가지 예죠. 덜어내기. 아, 커피 진짜 사랑했고 집에 모카포트 있어서 모카커피도 먹고 직접 핸드드립도 해먹고 뭐 핸드드립 한다고 이제 그 원두의 중량 이런 것도 하려고 요만한 조그만 계산, 아, 계산기래. 조그만 그 무게 재는 거, 체중계도 있고 커피 필터도 당연히 많고, 음, 그라인더도 여러 가지 있어요. 곱게 갈리는 거, 거칠게 갈리는 거. 그것뿐만 있나? 뭐 네스프레소 그 머신은 당연히 있지. 그렇게 커피 좋아하던 사람이었는데 아, 쉽지 않았어요. 근데 두 달이 지난 지금 어떻다? 잘했다. 음, 앞으로 계속 해야겠다. 담배? 어, 내 첫 담배는 아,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기억이 안 나네. 정확히 기억나는 거는 중학교 때 애들 따라서 친구들이 야, 구름 과자 먹자. 어릴 땐 구름 과자라고 얘기했었는데 구름 과자 먹자라고 해서 이제 아파트 계단 가서 뻐끔뻐끔 피던 걸 아, 고민하다가 구경했던 기억이 나고, 아, 첫 담배는 고등학교 때 같아요. 그것도 아마 교실에서 했던 것 같아. 그 당시에 교실 뒤에서 이제 나, 우리는 남고였으니까 남학생들만 있으니까 그 중에 이제 몇몇이 쉬는 시간에 교실 뒤에서 담배를 피곤 했었는데 요새는 안 그러겠죠. 구십 년대는 좀 야만의 시대였으니까. 음, 그때 이제 그 친구들이랑 어울리다가 폈던 것 같고, 뭐 정식으로 제대로 핀 거는 당연히 이제 수능 끝나고 어, 그렇게 폈으니 뭐 이십 년을 넘게 즐겼고, 뭐 중간에 여러 번 금연 시도했지만 잘 안 됐고, 뭐 보건소에서 공짜로 주는 그 유명한 화이자라는 회사에서 나온 금연약도 먹었고, 예전에 저가 다니던 회사에서는 금연을 또 장려해서 그 신체 검사하면은, 그 건강검진, 건강검진하면 니코틴 검사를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거를 부서에서 공유하고, 야, 이 사람 담배 피는 사람이다. 담배 끊게 하자. 근데 이제 담배 끊으면 뭘 더 해주는 게 아니라 담배를 안 끊으면 불이익을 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흡연자들 집에 직접 대표가 편지를 써서 집에서 좀 도와주시라 이렇게 했던 것 같기도 하고. 지금 생각하면 잘 이해가 안 돼. Anyway, 그 사랑하던 담배를 한 이 년 전에 어느 날 문득 아, 이제 안 필래 하고 끊었어요. 음. 굳이 이유를 대면 나는 이제 아저씨고 나이 계속 먹어가는데 아, 담배까지 피면서 냄새나는 아저씨 되고 싶진 않다? 음. 내 채널 제목이 아재는 되지만 꼰대는 되기 싫다. 아저씨 되는 건 우리가 어쩔 수 없잖아. 늙어가는데. 꼰대 사실 그것도 될 수밖에 없어. 대신 좀 천천히 되자. 저성 노화처럼. 그러려면 어떡해? 아, 담배 냄새 풀풀 풍기면서 혹은 막 추운데 이러면서 담배 피고 어디 막 흡연구역 찾아가가지고 막 추운데 막 발 동동 구르면서 담배 피고 들어오고 막 냄새 빵 나고, 아, 그러고 싶지는 않더라. 음. 그랬더니 뭐 목도 좋아진 것 같고, 뭐 정확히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뭐가 좋아졌는지. 아무튼 그렇게 뭔가를 덜어내는 삶, 그게 중요하다. 근데 좀 더 빨리 했다면, 아, 내가 이걸 삼십 대에 깨닫고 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형이 말해주는 거야. 너무 뭘 하려고 더 하려고 하기보다는, 아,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 중에 차라리 덜 해야 될 거, 안 해야 될 거는 뭘까? 이걸 생각해보고 실천하는 게, 아, 훨씬 쉬울 수도 있겠다. 그렇습니다. 아무튼 또 허부장의 꼰대 말씀 끝.